네, 여러분, 또 순수한 물결로 흐르면서 또 나를, 진정한 나를, 본을 찾으러 또 떠나봐요. 또 여행을 떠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번 시간에 이어서 그럼 내가 신으로 다시 돌아갈 거면서 왜 나는 지금 여기에 존재하고 있을까? 아직도 시원하게 해결 안 되셨죠? 그러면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이해가 쉽게 해드릴게요. 여러분, 나비하고 나방 둘 중에서 여러분 무엇이 되고 싶으세요? 만약에 내가 선택할 수 있다면 누구나 나비가 되고 싶어 하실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나방 좋아해요? 나방은 언제 나타나요, 여러분? 나방은 어두울 때 밤에 활동하잖아요. 그리고 나방은 털이 많고 막 뭐요? 뾰족뾰족하잖아요. 깃털이라든가 그 다음에 빗살, 뭐 실 같은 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색깔도요, 굉장히 어두운 갈색이나 회색 같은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꺼려하잖아요. 싫어하잖아요. 징그럽잖아요, 여러분. 근데 나비는 어때요? 나비는 활동해요. 특히 여러분, 이쁜 꽃이 있는데 같이 있어요. 그리고 뭐예요? 이 더듬이가요, 굉장히 둥글면서 곤봉 같아서 그냥 거부감이 없어요. 그리고 색도 뭐예요, 여러분? 색이 얼마나 화려하고 이쁘고 아름다워요? 아주 밝잖아요. 근데요, 우리는 천성에서 원래 이런 나비와 같은 그러한 아주 깨끗하고 맑고 밝고 순수한 나비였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인가 바이러스로 병균이 들어서 나방처럼 이게 흉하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하늘아버지는 뭐예요? 우리를 나방처럼 변진된 우리를 나비와 같이 본래의 아름답고 멋지고 이쁜 나비로 다시 재탄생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이 초록별이라는 학교에 내려보낸 거예요. 그러면서 뭐예요? 여기서 너희가 나방이 나비로 다시 탈피해서 진화 발전해서 올라올 때 어떻게 오냐? 본래의 나방이 되기 전에 천상의 나비였던 것보다 훨씬 더듬이도 센서가 아주 발달하고 그 다음에 다리도 아주 튼튼하고 날개도 훨씬 크고 훨씬 아름답고 훨씬 힘이 있는 그러한 존재로 성장해서 올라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인간으로 머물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러한 멋진 더 나비, 멋진 더 신, 더 완벽하고 온전한 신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인생의 삶을 살고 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이 또 하나 개념을 완전히 바꿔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전생하면 어떻게 알고 계세요? 전생. 우리는 지구별에서 인간의 몸과 인간의 육혼을 바꿔가면서 굉장히 많은 수십 생, 수백 생, 수천 생을 살았잖아요. 지금 내가 현생을 살고 있는데 요전의 삶들을 가지고 우리는 전생이라고 하잖아요. 지금 이 시간으로 우리의 전생은요, 바꿔야 돼요, 여러분. 그냥 우리가 지구별의 인간으로 산 것은 다 현생이다. 우리의 전생은 무엇이다? 천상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지구인, 지구인간으로 오기 전에 천상의 우주의 신이었던 우주신, 우주인, 천신, 이것이 나의 전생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오늘부터 개념을 완전히 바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본래의 내가 있던 그 전생에 다시 회귀하고 본향으로 다시 귀향하고 다시 내가 있던 그 자리에 다시 돌아가기 위해서 지금 잠시 여행을 온 것이다. 지금 이 지구에서 몇천 년, 우리가 백 년씩 천 년을 살았다 할지라도 그 시간은 우주의 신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한순간이고 한 찰나다. 한두 시간밖에 안 될 수도 있다. 이런 개념을 우선 가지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그 나비의 애벌레, 번데기, 알이었을 때 그 천적들에 먹히고 기생충에 감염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후변화로 생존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지금 내가 지구인으로 머물면서 나한테 닥치는 것들이 있으니 그것을 무엇이라 할 것이냐. 다 간추려서 줄이면 오욕칠정이에요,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죠? 오욕칠정이요. 그러면 여러분이 또 잘 아시는 것 같지만 한번 말씀해 보세요 하면 또 버버벅 되실 분들도 <laughs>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한번 우리 한번 정리하고 가봐요. 과연 나를 나 스스로 천적을 만들고 나 스스로 얼어 죽게 하고 나 자스로 갈증나서 목말라서 죽게 하고 나 스스로 나를 감염시키게 하는 그 오욕 칠정이 무엇일까? 다시 한번 여기서 들여다볼게요, 여러분. 오욕이 뭐예요, 여러분? 오욕은 맞죠? 나비에서 알과 애벌레의 족쇄와 같은 거예요. 오욕은 뭐냐면은 육신의 그물이에요, 여러분. 그물이 나를 옴싹달싹 못하게 하는 것이 있거든요. 뭐예요? 색욕이요. 우리가 보통 색욕하면 성욕만 얘기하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여러분. 보이는, 보이는 것에 끌리는 눈의 욕망이거든요. 어떤 아름다움, 어떤 것이든 내가 아름다움에 대한 욕망, 그리고 또 이성이요. 또는 나의 외모, 이런 것들의 욕망이요. 그럼 여러분, 색욕 중에서 가장 강하고 가장 사람을 썩게 하고 곪게 하는 색욕이 뭐죠? 그 중에서도 여러분 성욕이잖아요. 우리의 종교 지도자, 영성가, 그 다음에 어떠한 그 경제가, 정치가, 연예인들, 그 어떤 인물도 마지막에 나를 곪게 하고 썩게 하는 그것이 뭐죠? 성욕이잖아요, 여러분. 색욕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시체말로 세상에서 그런 자들을 뭐라고 얘기해요? 쇳골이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뭐예요? 세계 욕망만 밝히면 골로 간다. 즉 사망에 이르게 한다. 그 말이었잖아요, 여러분. 그 다음에요, 여러분. 오욕 중에서 두 번째가 식욕, 맛있는 음식과 포만감에 대한 욕망이죠. 뭐예요? 아무리 먹어도 채워지지 않는 요, 입의 욕망. 그 다음에 여러분, 명예욕이요. 어떤 칭찬, 나의 이름에 대한 명성, 지위. 즉 이것은 뭐예요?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이죠. 아무리 먹어도 먹어도 채워지지 않는 허기, 이것이 명예욕이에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요. 재욕이요. 재물욕이요. 돈, 물질, 그 다음에 무엇을 내가 내 것으로 소유하고자 하는 그런 욕망이요. 즉 뭐예요? 손의 욕심이죠. 뭔가 내가 움켜쥐고서 놓지 않으려고 하는 그 욕망.
다섯 번째요. 수면욕이요. 과연 내가 휴식하고 잠만 자는 것을 가지고 수면욕이라고 할까요? 여러분, 수면욕 중에서, 수면 욕망 중에서 가장 큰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내가 무지에서 깨어남을 거부하는 것이 가장 큰 수면욕이에요. 이것은 무엇인지 아세요? 나의 본연 본존재가 깨어나지 못하게 잠자고자 하는 것. 그냥 나의 육혼과 육신에 머물면서 쉬려고 하는 게 이게 큰, 가장 큰 수면욕이다. 이것이 뭐예요? 내가 번데기를 찍고 나비로 나올 수 있는 날개를 가두는 그물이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가요, 여러분. 다섯 가지 욕망이 그런 것이다. 그 다음에 그와 더불어서 우리가 감정으로 느끼는 게 무엇이 있죠? 일곱 가지 정이 있어요. 칠정이 있어요, 여러분. 이 칠정은 무엇이냐면은 이 번데기를 그 틀 안에서 나오지 못하게 꽁꽁 묶어놓고 짓누르고 있는 그 무게, 이것은 뭐예요? 육혼의 안개인 거예요. 다섯 개 욕망이 뭐예요? 육신의 그물이거든요. 육신의 그물로 가두고, 그 다음에 칠정이 뭐예요? 내가 그물을 뚫고 나와도 안개처럼 꽉 가려 있으니 내가 날개가 있다 해도 날 수가 있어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육혼의 안개가 나를 가려보여요. 모든 것을. 그럼 이 칠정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첫 번째, 여러분. 기쁠 희가 있잖아요. 뭐예요? 기쁨, 만족감, 즐거움. 근데 왜 이것이 인간에게 안개가 될까요? 뭔가 착각하는 것이, 이것이 영원한 줄 아는 거예요. 기쁠 희가 영원할 줄 아는 거예요. 기쁨이나 만족, 이 기쁨이 영원히 갈 줄 알죠? 근데 이것은 잠시 반짝이는 불빛 같은 거였거든요. 그걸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진실이 없는 너무 쾌락에 치우친 그러한 즐거움, 기쁨 맛을 맛본다. 두 번째요, 여러분. 성낼노잖아요. 뭐요? 분노, 화, 억울함. 이것도 영원한 줄 아는데 뭐예요? 이런 것도 잠시 타오르다가 재가 되잖아요, 여러분. 그냥 스르르 없어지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근데 이것을 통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노에 시달려서 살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예요, 여러분?
근심할 우요. 근심, 걱정, 불안, 염려 이런 것들이 뭐예요? 나의 가슴을 짓누르죠. 그 다음에 네 번째요. 생각할 사. 이 육혼의 생각, 번뇌, 미련이 이것들도 영원한 줄 알죠. 이 가짜 나인 나가 진짜인 나로 착각하고 살게 하죠. 그래서 뭐예요? 우리가 또 겪는 게 슬플 비요. 그것이 영원한 줄 알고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슬퍼하고 애통해하고 비탄에 빠지잖아요. 이것들이 나를, 나의 삶을 답답하게 하고 나를 어지럽게 하는 것들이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요. 놀랄 경. 우리는 작은 일에도 놀라고 충격을 받고 그 다음에 뭐예요? 예상치 않은 것들에 대해서 다가왔을 때 충동을 느끼고, 일곱 번째요. 두려워할 공이요. 그 내가 경험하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하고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환경이나 인연에 부딪힐 때 어때요? 우리는 두려워하고 공포를 느끼고 굉장히 위축이 되죠. 그래서 늘 존재하는 내가 흔들리는 갈대처럼 중심을 잡지 못하고 본영 본존재의 중심을 잡지 못하고 나의 육혼은 어때요? 언제나 흔들리니 작은 태풍에도 나는 무서움을 느끼고 평소에 내리지 않았던 어떤 큰 비가 내려도 나는 두렵고 작은 진동에도 지진에도 나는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러한 인생에 나는 매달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 물론 우리가 지구인으로 살아올, 살아갈 때 내가 인간이라는 인생 속에서는 욕망이라는 이것이요, 나를 자라게 하는 영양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칠정이라는 어떤 옷과 같은 외피와 같은 것을 우리는 두르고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오욕이나 칠정을 잘 보세요. 이것이 외부에서 갖다 준 건가요? 내 안에서 다 스스로 내가 발현되고 올라온 것들인가요? 이 시간 잘 들어보셔야 돼요, 여러분. 오욕이요. 색욕, 식욕, 명예욕, 제욕, 수면욕이 다 어디서 일어났어요? 다 내 안에서 발현된 거예요. 내 안에 어떤 것에서요? 육신의 본능의 욕망과 육혼의 나의 생각과 감정과 나 욕심과 이기심에서 다 불러일으킨 것들이다.
칠정도한 내가 스스로 만들어낸 것들이지 외부에서 갖다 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 시간 여러분 우리는 확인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가야 돼요. 그러한 사슬과 그러한 그물과 그러한 족쇄와 그러한 나의 잘못된 이 인간의 가짜인 내가 진짜인 것으로 살고 있는 나 때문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나를 여러분 애벌레에서 죽게 하고 알에서 내 자신으로 잡아막히는 것이며, 내가 번데기 안에 들었으면서도 지금 나의 날개를 펴지 못하고 여기서 곪아서 썩어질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이 무엇이다? 나에게 있는 오욕칠정이다. 오욕칠정은 가짜인 나, 나의 육혼과 육신에서 만들어내는 이런 어떠한 생산품인지도 모르고 이게 영원할 것 같이 생각하는 이것 때문에 나는 뭐예요? 나는 날개를 펴지 못하고 번데기 안에서 나 스스로 찢을 용기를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가짜라는 것을 알 때 번데기 안에 지금 갇혀있는 내가 오욕칠정이 이 육혼과 육신에 종속되어 있는 이 모든 사슬들이 가짜이고 물거품이고 홀로그램인 것을 아는 순간 나에게는 뭐가 생겨요, 여러분? 나에게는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이 용기는 어디서 생겨요, 여러분? 나는 본래 나비였다. 나는 본래 신이었다. 그러니 나는 당연히 다시 신으로 돌아간다는 그런 의식. 나의 의식이 삼 차원인 이 지구별, 인간, 여기에 머무르는 의식이 아니라 나는 본래 신이었고 본래 나의 고향은 저 천상이었고 나의 아버지는 지금 돌아가시고 생존해 있는 이 물질의 아버지가 아니고 진정한 영의 아버지, 하늘아버지가 나의 아버지라는 것을 여러분 그 우주의식으로 여러분 연결될 때, 그 주파수가 연결될 때 나의 본영 본존재의 진실의 종이 울려서 그 전파가, 그 종소리가 하늘아버지 가슴과 심정과 그 영을 울렸을 때 대우주의 그 무한세계 비물질의 그런 에너지와 같이 공명했을 때 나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지금 이 번데기의 껍질, 삼 차원의 의식, 인간의 몸속에 갇혀져 있는 나의 이것을 찢고 박차고 터트려서 나는 본래의 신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우주의 의식이 무엇이냐? 본향으로 움직이는 날개짓이에요. 우주적 생명과 빛과 연결되어 있는 나비, 그렇게 연결돼야 할 본형과 본존재로 내가 지금 존재할 때 나의 껍질은 하늘아버지가 때려서 울려서 벗겨서 나는 스스로 나에게 다 자란 나의 본형의 날개를 펴고 우주 하늘로 오를 수 있다. 여러분, 지금은 어떤 시대라고 했어요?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이요. 우리가 번데기 안에 갇혀있는 기간이다. 이 기간에 나의 날개 옷을, 나의 더듬이를, 나의 다리를 더 크고 튼튼하고 더 아름답게 만들지 못하면 나는 여기서 썩어질 수 있다. 오욕칠정이 나인 줄 알고 오욕칠정을 가두고 있는 육신과 육혼이 가짜인 나이가 나인 줄 알고 거기에 머물러서 잘 살고 잘 먹고 잘 입고 그냥 재미있게 살고자 하는 것이 뭐예요? 우주적 의식이 아니라 땅의 의식, 지상의 의식, 그것을 한마디로 삼차원적인 의식이라고 한다, 여러분. 내가 우주로 향하는 마음, 나는 어디에서 왔고 나는 어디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끊임없이 그 줄을 놓고 있는 그 주파를 잃어버리지 않고 지금 나의 여기에 있는 리모컨을 그 대우주의 전파에 맞추는, 리모컨의 채널을 맞추는 것, 그것이 대우주 의식이다. 그것이 결국은 나를 번데기에서 나비로 올라갈 수 있는 너무나 익숙해져 있는 이 번데기의 생, 이곳에서 내가 과감하게 찍고 오를 수 있는 그 용기와 그 희망과 그러한 나의 지치지 않는 근원적인 힘을, 무한의 동력을 나 스스로 생산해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많이 연습해 왔잖아요, 여러분. 번데기에 마치 갇혀진 것처럼 우리는 침묵하면서 수행도 하고 명상도 하고 깨어난 자들의 수많은 책도 읽고 그 다음에 신에게도 매달려 보고, 여러분, 또 때로는 나를 들여다보고 굉장히 많은 연습을 해왔다.
이제 우리가 이 번데기를 찢는 고통쯤은, 그러한 일쯤은 우리가 과감하게 여기서 이제 벗어나자. 나 스스로를 찢어내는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자. 그럴 때 우리에게는 빛나는 황금 날개를 펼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했을 때 나를 찾아가는 길에서 우리는 뚜렷하게 우리가 그냥 매달려 왔던, 우리가 뭐예요? 육신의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던 확연하게 우리가 매달렸던 십자가보다도 불상보다도 더 확연하고 더 선명하고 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나의 본존재를 보게 될 것이며, 나의 본향을 떠올리게 될 것이며, 그 기억이 지금 내 앞에 펼쳐진 이 현생보다도 더 확연하고 선명하게 우리는 알게 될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원래 천신이었어요. 지금 천신이 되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지금 깨닫기 위해서 사는 게 아니에요. 나는 본래가 천신이었고 본래가 깨달은 존재였다. 이것을 오늘 확실히 알면 이제부터는 뭐예요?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인간이 됐든 물질이 됐든 그 무엇에도 우리는, 우리는 기대거나 매달려서 기복하지 않는다. 오직 우리가 매달리고 기복할 것은 무엇이다? 나의 육혼과 육신이 기복하고 매달리고 의지할 곳은 오직 나의 본영 본존재다, 여러분. 본영 본존재가 이 날개를 펴고 오르는 것은 무엇이다? 내가 끊임없이 내 안으로 그 주파를 연결하는 것이고, 내가 하늘에 있는 나의 본존재 칠십 퍼센트와 하늘 아버지가 나의 주인이고 나의 근본이었고 나의 내가 조각나기 전에 하나의 그림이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사는 것. 설사 잊고 망각되어 일지라도 그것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 그것이 나의 출발점이었다는 것을 여러분 다시 상기시키려고, 다시 기억해내려고 몸부림치고 살 때 나는 지금의 인생이 썩어서 없어지는, 소멸되는 존재가 아니라 다시 나방인 신이 휘황찬란한 나비의 옷과 날개를 입고 다시 신으로 오를 수 있는 마지막 일생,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이 시간에 다짐하고 가도록 해요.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아, 나비를 비유해서 나라는 존재, 그리고 나를 어떻게 진짜 나를 찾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여러분과 나누어 봤습니다. 네, 정말 여러분에게 좋은 시간, 여러분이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되기를 바라면서요. 오늘은 이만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